정화는 어, 용광로에 비유합니다. 아, 열을 발생시키는 용광로나 어, 우리가 음식을 해먹는 화식에 필요한 음, 화롯불, 가스불, 예, 그리고 어, 어둠을 밝히는 등초, 이런 것을 정화에 비유합니다. 정화는 어, 문명의 불이라고 해요. 그래서 도구를 제작하고 예, 문명을 발전시키는 불로 표현합니다. 병화는 생명체를 기르는, 생명체를 낳고 자라게 하는 불이면, 정화는 사물, 예, 물건에 작용해서 물건을 재련하고 물건을 만들고 또 인간이 먹는 음식을 만들고 또는 이렇게 등대와 같은 등촉이 돼서 사람에게 예, 어둠의 길을 밝혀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정화입니다. 그 공통보감에 있는 정화, 화에 대한 설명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예, 화는 목이 체가 되니 목이 없으면 화는 오래가지 못하고 꺼지니 수로 용을 삼으며 수가 없으면 화는 독이 된다. 그러므로 화가 많으면 결실이 없고 수가 많으면 맹렬해지니 만물이 상하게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은 정화가, 아, 예, 여기 제가 썼는데요. 정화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정화의 불꽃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갑이라는 목이 있어야 됩니다. 갑목이 정화를 그래서 인화한다고 표현을 합니다. 불꽃을 낸다는 것이죠. 그리고 갑목이 정화를 인화를 하면 어떤 의미이냐면, 정화라는 사람이 갑목이 있어서 이렇게 목생화를 받으면 굉장히 열심히 노력합니다. 열심히 준비하고 실력을 갖춰서 준비된 사람이 됩니다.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서 준비된 사람이 되면, 예, 이 불기운을 유지하기 위해서 불의, 불의 뜨거움이, 불의 어, 화력이 높으면 큰 실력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토가 있어야 됩니다. 토가 있어서 불꽃을 가두어야 되죠. 예, 용광로 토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갑목이 정화를 인하해서 어, 불꽃으로 불의 화력을 되게 세게 가두었으면 중요한 건 경금이 있어야 됩니다. 신금이 아니라 경금이 있어야 됩니다. 경금은 이제 철광석이죠. 철광석을 갖다가 녹여서, 녹여서 예, 명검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 정화가 갑목이 있어야 불꽃을 유지할 수가 있어요. 정화가 그럼 을목은 안 됩니까? 을목도 되고요, 묘목도 되고 계절에 따라서 작은 불꽃이죠. 그러면 꼭 완전히 커다란 화력의 뭐 전문가 이런 것이 아니고 을과 묘목으로도 불꽃을 꾸준히 밝혀서 예, 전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목이 가장 큰 실력, 가장 좋은 정화의 짝이라는 것이죠.
정화는 목이 있어서 목의 생을 받아야 됩니다. 목생화를 받아야 정화를 유지할 수 있어요. 조금 전에 읽어드린 것처럼 정화가 갑목이 없으면, 정화가 을목이나 묘목, 즉 목이 없으면 정화의 불꽃이 꺼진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어, 목이 없으면 정화가 꺼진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죽습니까? 그런 게 아니라 예, 허약하고요. 대개는 어, 준비된 실력이 없어서 큰 재주 없이 그냥 그 사람이 생존을 위해서 삶을 영위하게 되겠고요. 어, 정화가 목이 전혀 사주에 없으면 불이 꺼진다, 이런 말의 의미는 그 사람이 점점점 나이가 들어갈수록 사십 대가 넘어갈수록 예, 되게 체온이 떨어지는 거는 임상으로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체온이 떨어져서 어, 체온이 떨어지면 음, 몸이 냉해지고, 몸이 냉해지면 일어날 수 있는 것들이 여러분이 생각할 수 있는 많은 병증 같은 것들이 생기는 것이죠. 예, 그래서 어, 갑목이 있어야 정화의 불기운이 유지된다. 토가 있어야 불기운을 가둔다. 경금이 있어야 그, 어, 불기운으로 금을 재련하여 예, 전문적인 실력을 발휘하여 예, 명검을, 음, 완성품을 만들고 또는 공을 세울 수 있습니다. 뭐 경금을 재련한다라는 말이 반드시 무조건 전문가, 명장, 기술자가 된다는 의미는 아니고요. 변호사, 뭐 교수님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병화는, 정화는 도금 제작과 문명에 기여하는 불이다. 그럼 이제 정화가 너무 지나치면 어떻게 되냐면, 정화가 지나치면 이제 폐해가 큽니다. 정화가 과다하면, 정화가 과다하면 첫 번째로 예, 수분을 고갈시킵니다. 수분을 고갈시키고 토를 마르게 하죠. 목을 말려요. 목을 말려 죽이다. 신금을 녹여버립니다. 굉장히 폐해가 크죠. 그래서 수분을 고갈시킴으로 예, 정신이, 수가 정신인데 지혜인데 정신이 피폐해집니다. 토를 마르게 하면 어, 토가 되게 사람이 정착하여 살아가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정착하여 살아가지 못하게 합니다. 정착을 못하게 해요. 정착을 못하니까 대인관계도 아, 이지러지겠죠. 인간관계가 이지러집니다. X라고 하면 안 되고 이지러지다. 예, 대인관계가 어긋난다. 목을 말려 죽입니다. 그러면 목은, 아, 우리가 사주에서 목은 내가 목이 아니어도 어, 목은 사람의 생명체를 의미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목에 어, 말려 죽인다 이런 의미니까 진짜로 죽다 이렇게 아니고, 아, 정화가 가다해서 목이 말라 죽으면 몸에 병이 생깁니다. 예. 목에 병이 생기는 게 몸에, 몸에 목을 말려 죽이는 상황, 목이 정화에 의해 말라 죽으면 몸에 병이 생기는 일이 생기고요.
금을 녹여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대개는 아, 금이 돈이나 결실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돈이 싹 없어지게 만드는 그런 폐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화가 과다한 것은 굉장히 음, 폐악이 크죠. 그럼 이제 이거는 해결은 계수가 합니다. 계수가 있어야 이 모든 것을 소생시킬 수가 있습니다. 계수가 그래서 정화를 꺼뜨리는 거예요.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정화가 갑목이 있어야 실력을 쌓고 준비된 사람이 되고, 경금이 있어야 예, 예, 재료가 되는 경금이 있어야 자기의 실력을 발휘하게 됩니다. 한 가지 정화는 어, 정화는 인공의 불이잖아요. 만약에 정화가 병화가 있으면 어떻게 되냐? 병화가 있으면 낮에 뜬 달입니다. 정화가. 그래서 병화에 가려서 보이지 않아요. 그 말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인자다. 능력이 있어도 그 능력이 병화에 가려서 잘 드러나지 않는다. 그런 네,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면 병화, 아, 정화의 사주를 몇 개 풀어볼게요. 그래서 예, 정화는 여러분 음간이 다 그러하듯이 정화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게 인화, 자기의 불꽃의 실력인데요. 정화는 그래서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실력이 있어야 한다. 무조건. 정화가 실력이 없으면 양말 한 짝도 안 생깁니다. 그래서 정화는 어떤 상황이든 자기 개인의 예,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개인의 실력이 있어야 합니다. 기토는 뭐 무토로 어떤 토를 만나느냐, 어떤 환경을 만나느냐가 중요하다라고 하면 정화는 개인의 실력이 있어야지 예, 세상을 살아갑니다. 정화 사주 몇 개 써볼게요. 자, 정화. 병오, 신묘. 좀 전에 정화가 병화가 있으면 뭐 드러나지 않아서 이인자로 산다 했는데요. 아주 좋은 사주 예, 한번 보겠습니다. 남자분이고요. 아, 사주 대운을 예, 쓸 필요가 있네요. 임진, 계사. 정화가 갑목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예, 중요한 대운에 뭐 대운을 잘 모르면 오로 써볼게요. 오, 십오, 이십오 대운에 예, 갑오를 만납니다. 갑오, 을미 이렇게 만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사주를 보실 때 언제나 예, 다른 거 따지기 전에 그 사람이 근이 왕한가 보자고 했죠. 그래서 이 사람은 근이 오화가 있습니다. 오화가 있고요. 음, 정화는 먼저 목에 의해서 상생을 받아야 해요. 근데 이분이 묘, 여기도 묘해서 자그마한 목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금으로 자그마한 목을 잘라서 불을 떼겠죠. 이 상태에서는 그다지 이게 불꽃을 잘 피울 수 있는 그런 목이 아니에요. 묘목은 습한 목이어서 지피면 어, 병화가 좀 말려주겠죠. 말려주는 작용을 하겠지만 그렇게 큰 불이 나거나 뭐 이렇게 그을음이 날 수 있어요. 그런데 대운에서 갑오가 옵니다. 그러면 이 갑오의 갑목은 어, 인, 묘, 진, 사, 오까지 자란 갑목이기 때문에 갑목의 불기운이 셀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갑오대운에 굉장히 열심히 노력을 해서 자기의 실력을 굉장히 열심히 쌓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공대 졸업했고요. 기술사가 아, 제가 들은 거가 세 개까지 들었어요. 두 개, 세 개? 그런데 이분이 기술사 공, 그러니까, 아, 기술사가 이제 공대 나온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한 기술사를 여러 개를 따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분도 이제 공기업에 근무하는 분이세요. 그럼 이분이 갑오 을미대운에 이 인화를 받아서 불기운을 계속 높여서 어, 자기 실력을 쌓는 것이죠. 그리고 사, 실력을 쌓아서 어, 이제 공직에 있으니까, 예, 대기업, 뭐, 대, 커다란 조직에 있으니까 자기 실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좀 전에 말한 어, 병화가 있으면은 낮에 뜬 달과 같아서 드러나지 않는다. 이분처럼 그다지 일 인자로 드러나지 않아도 자기 실력을 충분히 발휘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되게 어, 사주 자체에 갑목이 없다 하여도 이렇게 대운에서, 중요한 대운에서 갑오를 만나서 되게 열심히 노력해서 예, 자기의 어, 가치를 높인, 그리고 공을 세운 예입니다. 또 하나 써볼게요. 무진, 경신, 정해, 갑진. 딱 봐도 이제 좋은 사주라는 거 아실 수 있죠. 대운을 안 써도 되게 좋은 사주입니다. 정화가 아, 근이 없네요. 근이 없고 갑목이 있습니다. 갑목으로 인화를 받는데 이 갑목의, 갑목의 크기, 갑목의 불기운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되는데요. 이 갑목이 봄이면 갑목이 이제 막 땅을 뚫고 올라온 나무이니까 예, 불기운이 작을 수 있지만 신월의 갑목은 굉장히 다 자란 나무이거든요. 동양목이 되는 나무입니다. 그런 나무를 경금으로 턱 잘라서 불기운을 인화를 했어요. 정화를. 그런데 좋은 토가 아주 이 또 무토가 아주 정화를 잘 막아가지고 커다란 용광로가 되는 그런 어, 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엄청난 금이 있어서 그 금을 재련하겠죠. 이런 분들은 되게 뛰어난 실력으로 굉장히 큰 일을, 큰 공을 세우는 그런 음, 사주입니다. 이분은 음, 뭐 명문대 건축공학과를 나오셨고요. 대토건회사, 큰 대기업 토건회사의 뭐 오너, 사장님 이런 사람이세요. 그래서 이 사주 자체로도 정화가 갖춰야 될 것을 다 갖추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 더 써볼게요. 아, 이번에 여자분 써볼게요. 정미, 갑진, 또 정미, 경술. 그럼 여러분 곤입니다. 예. 대운을 쓰지 않아도 어, 이분은 근이 없지만 미중의 정화, 미중의 정화에서 근이 없다라고 말하긴 예, 힘들죠. 그리고 이제 갑목이 정화를 인화해서, 예, 그리고 토가 있으니까 그 불기운을 잘 막았고요. 경금을 잘 재련해서 자기의 일을, 자기의 임무를, 자기의 공을 잘 세울 수 있습니다. 이분은 간호사예요. 예. 다시요. 정화는 갑목이 있어서 인화를 해야 실력을 쌓고 준비된 인물이 되고, 경금이 있어서 그 어, 자기의 실력을 발휘하여 공을 세우는 인물이 된다. 근이, 어, 근이 약하면 그 사람의 자체 에너지가 조금 예, 부족해서 큰 공을 세우기는 예, 부족할 때가 있지만, 이렇게 정화가 갑목이 있는 사람들은 꾸준히 끊임없이 노력하고 예, 늦도록 열심히 공부하는 것. 나는 공부를 해서 어, 정화를 인화해야 돼. 나는 불꽃이 꺼지지 않기 위해서는 갑목으로 정화를 인화해야 돼. 이거는 뭐냐면 실력을 쌓는 거고요. 늘 자기 실력을 계속 쌓아가는 것이고, 정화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실력이 없으면 예, 양말 한 조각도 공짜가 안 생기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정화는 누구보다도 어느 어, 천간, 십천간 중에 어느 일간보다도 가장 자기 실력이 가장 중요한 그런 일간입니다. 갑목으로 인화해야 되고 끊임없이 끊임없이 노력해야 됩니다. 그래서 정화를 살펴보았습니다.